자, 그러면 이제 단어 하나하나를 좀 우리가 정의를 해갑시다. 자, 욕구라는 단어. 여러분, 욕구라는 거 좀 정의가 되십니까? 보통 욕구는 needs와 wants로 이제 가려집니다. 그래서 needs가 뭐고 wants가 뭐야 하면은 뭐 필요한 거요, 원하는 거요. 이제 해석하라는 소리가 아니거든요. 자, needs와 wants를 우리가 본격적으로 좀 갈아보면요. 자, 여기 이제 써 있습니다. needs는 우리가 본격적으로 기능적 욕구를 얘기하고 wants는 비기능적 욕구다. 자, 이걸 우리가 손쉽게 설명하면요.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지금 아침부터 아무것도 못 먹었다? 너무너무 배가 고파요. 근데 내 앞에 놓여있는 어떤 먹을 거라도 상관없다. 내 배고픔만 해결해주면 된다. 그때 그 배고픔은요, 바로 needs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여하튼 간에 뭐가 됐던 간에 나의 배고픔 이 자체만 해결해 줄 수 있다. 그때는 needs입니다. 그리고 wants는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밥 먹었어요. 그래서 배도 이제 딱 좋아요. 근데 여기에 따뜻한 커피와 그 다음에 달콤한 디저트를 하나 먹고 싶다. 그 디저트 중에서도 요즘에 뚱카롱, 그죠? 뚱뚱한 뚱카롱 하나 딱 먹고 싶다. 그거는요, wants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배고픔은 제로에서부터 시작해서 마이너스 가는 거예요. 요 구간을 우리가 needs라고 얘기합니다. 이거는요, 만족시켜지면은, 충족되어지면은 제로로 옵니다. 근데 wants는요, 제로에서 플러스 알파로 가요. 즉 뭐냐면은 이걸 충족시켜주지 않더라도 제로예요. 하지만 충족시켜주면 플러스 알파, 그죠? 확 플러스로 가버리는 거. 그걸 갖다가 우리가 비기능적 욕구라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건 제한적이에요. 근데 이거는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제가 아까 뚱카롱이라고 얘기했죠. 요즘에 뭐 달콤한 디저트는요, 정말 무궁무진하게 많이 나옵니다. 굉장히 회전율이 빠르죠. 새롭게 새롭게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그만큼 굉장히 다양성을 갖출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wants죠. 제가 이제 가져온 거는 이렇게 나눈 케이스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사회적 지위, 개성을 표현하는 욕구, 소속감, 자기만족, 기쁨 이런 것들은 사실 어떤 기능적인 니즈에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플러스 알파적인 비기능적 욕구로서 우리가 작용을 하는 케이스를 얘기를 합니다. 자, 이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여러 가지 예를 갖다가 좀 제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영국 여왕입니다. 영국 여왕은요, 그야말로 뭐 영국 왕관 하나만 하고 있어도, 왕관 없어도 사실 영국 여왕입니다. 그리고 또 왕관 하면은 더 이제 영국 여왕으로서의 어떤 상징성을 가져갈 수가 있죠. 그래서 사실 왕관의 니즈에 의하면은 하나만 있어도 돼요. 근데 여기 보시다시피 제가 캡처 온 거 이거 말고도요, 굉장히 다양한 왕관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굉장히 예쁘죠? 근데 그 외에도 굉장히 수백 가지의 왕관이 있더라고요. 그럼으로써 이제 이 다양한 왕관을 통해 가지고 그때그때마다 어떤 그 행사에 대한 여러 가지 상징성을 가져가게끔 한답니다. 자, 근데 여기 보시면은요, 요 왕관은요, 67년에 대관식 때, 그때 여왕으로서 대관을 할 때 쓴 왕관이 되는데요. 요 왕관을 제가 찾아보면서요, 2868이라는 숫자, 요거 혹시 뭔지 아십니까? 이 왕관에는요, 다이아몬드만 2868개가 박혀 있고요. 그 외에 뭐 진주라든지 아니면 이게 레드 스피겔이라는 보석이고 뭐 사파이어, 굉장히 다양한 보석이 굉장히 많이 박혀 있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우리가 좀 상징적으로 봐야 될 거는요, 요 레드 스피겔 밑에 요거 있잖아요. 요게 자세히 안 나왔지만은 요게 하나의 다이아몬드더라고요. 그래서 요 하나의 다이아몬드 이만한, 뭐 눈보다 더 크죠? 이만한 다이아몬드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다이아몬드랍니다. 저 다이아몬드가 317.40캐럿, 300캐럿이 넘는답니다. 자, 요 왕관은 굉장히 무거워가지고요, 살짝 삐끗만 잘못해도 목 디스크에 걸린답니다. 하여튼 이 왕관은 지금 박물관에 이렇게 전시가 돼 있는 그런 왕관이라고 합니다. 자, needs에 의한 wants에 의해서 다양성의 왕관. 자, 넥타이도 마찬가지죠. 넥타이도 양복 한 벌에 하나의 넥타이? 이게 아니죠. 굉장히 다양한 색깔의 다양한 무늬의 넥타이를 쫙 갖추게 되는데요. 많을수록 좋습니다. 사실 넥타이의 니즈는 거의 없죠. 무슨 뭐 상징성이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은 뭐 목을 받치는 것도 아니고 폐를 가려주는 것도 아니고, 자, 여하튼간에 넥타이는 굉장히 많으면 많을수록, 자, 이것도 wants에 해당하는 거에 케이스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 시계를 보시면요, 굉장히 비싼 시계들입니다. 요즘에 이제 신문 보면은요, 뭐 하나에 뭐 몇 억 하는 시계가 뭐 한정판으로 만들어졌다? 아, 저게 뭐 팔릴까? 금방 팔린답니다. 자, 근데 저 시계가 이제 나타내는 게 뭐냐면요, 우리 사람들은 돈을 벌고 나면요, 돈을 많이 벌면은 그에 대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어 합니다. 표시를 하고 싶어 하는데, 우리 뭐 남녀 차별하지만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표현할 게 너무 많아요. 이제 여성들 말고 남성들은요, 사실 그만큼 표시할 수 있는 그 부분이 별로 많이 없습니다. 뭐 사회생활하는 양복을 입어야 되는데 양복에다 뭐 금물을 칠할 수는 없고요.
그래서 이제 가장 표시할 수 있는 것이 이제 시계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이제 굉장히 비싼 시계를 갖다가 이제 나 돈 많이 벌었어 해가지고 나 이런 거 차고 다니는 사람이야 하면서 이제 표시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러한 시계, 자, 사회적으로 성공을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비싼 시계를 찼어요. 그분한테 가서 살짝 물어봅니다. 지금 몇 시예요? 하고 물어보면요. 이분이 막 주섬주섬 주머니를 뒤져요. 그러더니 핸드폰을 딱 꺼내고 지금 몇 시입니다. 라고 대답을 해주십니다. 자, 시계의 기능은 뭡니까? 니즈는 뭡니까? 시계의 니즈는요, 시간을 알려주는 건데요. 그때 그 시계는요, 니즈의 기능이 아니라 나 이런 사람이야, 하나의 어떤 상징성을 보여주는 그러한 wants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선글라스예요. 선글라스 이거 이제 굉장히 특이하죠. 여기 이제 젠틀몬스터에서 만든 우리나라 브랜드죠. 만든 건데요. 팔렸답니다. 근데 이거는 참 대단하죠. 근데 선글라스 하면요, 니즈는 뭡니까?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기능이거든요. 근데 하나만 있으면 돼요. 그렇게 하려면. 근데 굉장히 다양한 디자인의 우리가 선글라스를 가지고 있는다는 건 뭘 뜻하냐면요. 그만큼 이제 자기 개성을 드러내는 거죠. 굉장히 좀 특이하고 그런 개성을 나타내는 그런 케이스죠. 그래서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그런 형태의 wants에 해당하고, 자, 이 의자. 자, 이거는 니즈에 의하면 앉는 기능이에요. 근데 이거 앉으면 편할까요? 굉장히 작품 같지 않습니까? 자, 이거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그 애장품, 그죠? 하나의 뭐 나의 장식품으로서의 역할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요, 앉는다는 기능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모으는, 그죠? 그런 어떤 상징을 나타내 주기 때문에 이거는 앉다의 니즈보다는 장식품 wants의 기능을 굉장히 드러내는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할리 데이비슨. 여러분, 할리 데이비슨 오토바이 길 가다가 지나가는 거 가끔 보실 겁니다. 뭐 이거는 완전히 소리가 먼저 알려줘요. 다다다다다다 하고 엄청 큰 굉음을 내고요. 또 혼자 다니지 않습니다. 이렇게 떼를 지어서 다니는데요. 이 할리 데이비슨은요, 그야말로 오토바이예요. 근데 오토바이의 니즈는요, 그 운송수단입니다. 근데 이 할리 데이비슨은요, 굉장히 가격도 비싸지만요, 일단 한번 타고 나면 그렇게 고장이 잘 난답니다. 그래서 라이드, 수리점, 라이드, 수리점을 왔다 갔다 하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가격이 세요. 그리고 이 소리가 막 큰 거는 그게 원래 이제 그 하나의 이 할리 데이비스의 어떤 특성이랍니다. 그래서 사람의 이제 심장 박동 소리와 같이 이렇게 펑펑펑펑펑펑 움직이는 거라는데요. 이 할리 데이비슨은 하나도 똑같은 게 없어요. 그냥 본체에 가지고 뭘 옵션으로 다느냐에 따라서 그 오토바이 모양 자체가 전혀 틀려진답니다. 예를 들면 맞춤인 거죠. 이를테면. 자, 그래서 이 할리는 이 할리를 아까 떼를 지어서 이렇게 탄다 그랬죠. 그러면은 모여서 타는데 이거는 할리를 소유한 사람들이 스스로 알아서 이렇게 모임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할리 데이비슨을 구입함과 동시에 할리의 이 한 모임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갖다가 준답니다. 그래가지고 이 모임은요, 바로 이제 할리 데이비스 자체 회사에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할리 데이비스 산 소유자는 이쪽에 이제 동아리에 들어가세요. 그러면 그걸 뭘 뜻하냐면요, 그 동아리를 왜 떼를 지어가지고 다니게 만듭니까? 자, 이게 다 각각 각각 다 맞춤으로 틀리다 그랬죠. 그러면 서로 걸 이렇게 보라는 거예요. 경쟁 심리를 나타냅니다. 서로 거를 이렇게 보면서 어? 이런 장식이 이게 뭐야? 아, 이건 뭐야? 아, 이거 새로 달았네? 어, 부츠가 멋있네? 잠바가 멋있네? 해가지고 서로 시기심을 살짝 일으켜가지고 그 다음에 또 옵션을 마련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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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품이, 그래서 본체보다 부품이 훨씬 비싼 오토바이가 바로 이 할리 데이비슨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결국 뭐예요? 할리 데이비슨의 그 마케팅에 낚인 케이스입니다. 하여튼 상수를 굉장히 잘 쓴 케이스가 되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여담이지만요, 이제 할리 데이비슨 문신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제 요즘에 이제 문신이 굉장히 많이 이제 일반화되고 있는데요. 특히 남성들 이렇게 몸 이렇게 울퉁불퉁한 사람들이 문신을 참 많이 새기잖아요. 근데 그 문신을 새기는 여러 이제 단어들이 있죠. 문구, 그죠? 가장 많이 새기는 단어가 혹시 뭔지 아십니까? 보통 우리가 러브 막 이러는데요. 러브보다 더 많은 것이요. 바로 이제 이 울퉁불퉁한 남자들도요. 이제 맘, 그죠? 엄마라는 단어에는 굉장히 마음속에 이제 애틋함을 갖는답니다. 그래서 몸 어디 구석 뒤져보면요, 맘이란 단어는 꼭 있답니다. 그게 1등이래요. 그 다음에 2위가 바로 이 할리 데이비스. 할리 데이비스를 가진 사람들만 이 문구를 새기는 것이 아니라 바로 어떻게 보면 이제 나의 로망, 나 이거 앞으로 같이 탈 거야. 이런 사람, 이게 타는 사람이 될 거야. 해가지고 이제 2위가 바로 이 할리 데이비슨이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조단 운동화인데요. 참 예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비싼 이 조단 운동화를 신고 농구를 하면은 조단이 된답니까? 뭐, 팍 날라요? 절대 아니거든요. 그렇듯이 실질적으로 뭐 운동화의 기능이라기보다도 needs의 기능보다는 이거는 하나의 상징성을 가져가요. 그래서 wants에 해당합니다. 나의 만족, 나의 애장품. 그래서 요즘에 TV 보다 보면은 뭐 이상땡이라는 분이 자기 거실에 신발장을 쫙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신발 신고 나갔다 올 때마다 깨끗이 닦아서 다시 넣어놓고, 그죠? 그걸 쫙 바라보면서 마음을 굉장히 뿌듯해하는, 그죠? 신발 컬렉터입니다.
요즘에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이게 그냥 단순히 바깥에 신고 나가는 운동할 때 신는 신발 이 기능이 아니라 하나의 어떤 애장으로서 개성으로서 갖게 되는 그러한 품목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그 스니커즈 가지고 재테크하는 거 아십니까? 뭐 요즘에 심심치 않게 오르내리는데요. 뭐 지드래곤이 디자인한 운동화가 한정판으로 나왔는데 몇십만 원인데 이것이 이제 한정판이다 보니까는 다시 이제 경매 사이트에 올라올 때는 몇백만 원, 몇천만 원에 팔린다. 그래서 운동화로 재테크를 하는 케이스도 있다고 합니다. 자, 또한 이거 노스페이스 우리 이제 중고등학생들의 교복이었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사실 이 아웃도어 같은 경우에는 등산용이에요. 근데 우리는 등산용이 아니라 학교 등교할 때, <laughs> 그죠? 많이 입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나 이런 거 입고 다니는 사람이야 해가지고 이 노스페이스가 이제 등에도 붙어 있더라고요. 뭐 가격대별로 또 틀리다면서요. 자, 그래서 이 노스페이스 본사에서 한국을 생각할 때 많이 팔리니까는 아, 한국은 산악국가 등산 인구들이 굉장히 많은가 보다. 그래서 실제로 현지에 와서 보니까는 아, 지하철에 중고등학생이 다 입고 있는 거예요. 등교할 때. 그래서 아, 이 용도가 틀리다는 걸 갖다가 알았다는데요. 우리 말하자면요, 대학생들은 이제 과잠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과잠이 신입생 때 많이 입죠. 이제 5월달 넘어갈 때 그때 이제 막 과잠이 나오기 시작해요. 근데 그때 입기에는 이게 너무 두꺼워요. 땀납니다. 그런데도 굳이 그거 땀 참아가면서 입고 다닙니다. 왜냐하면 나는 이런 대학을 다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요, 실질적인 needs라기보다요, wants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소속감 같은 거죠. 자, 여러분은 백과사전이라는 것을 아십니까? 요즘에 인터넷에 찾아보면은 뭐 백과사전에서 이렇게 딱 그 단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을 해주는 그 난이 있죠. 지금은 인터넷이 있으니까 그렇게 찾지만 예전에는요, 인터넷이 없을 때는요, 책을 찾았었어요. 그래가지고 사전이 커진 것. 그래서 과제를 할 때요, 그거 찾아가지고 그거 갖다 다 베껴내가지고 하는 것, 그런 게 이제 보통 과제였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옛날에 영어 사전 가지고 있듯이 이 백과사전도 필수 품목이었었어요. 근데 지금은 뭐 인터넷 가진 사람도 이걸 뭐 놓고 있습니까? 지금은 이제 절판이 됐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브리타니카 백과사전을 얘기하는데요. 가장 최근까지 마지막까지 팔린 백과사전은요, 이렇게 가죽 제본이 되어진, 멋있죠? 이게 굉장히 비싸답니다. 이 비싼 가죽 제본으로 되어진 질로 이렇게 팔리는 게 이게 이제 마지막까지 팔렸다고 하는데요. 이 판매하시는 분한테 이제 들은 얘기는 백과사전 가죽 제본을 다 이제 비싼 걸 갖다 주문하시면 이렇게 갖다 드린답니다. 그러면 좀 나이가 좀 지긋하신 분들이 많으시대요. 그래서 이렇게 딱 보고 좋아 라고 이제 일단 외모항으로 만족을 하신답니다. 자, 근데 백과사전이잖아요. 책이니까 그래도 한번 들춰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억을 하나 딱 뽑는답니다. 뽑아가지고 거기서 국민 단어 뭐 있습니까? 기역으로 시작하는, 그죠? 거북선을 찾아요. 거북선을 찾아보면은 이순신 나오고 하면은 좋아, 딱 다시 꽂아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 번만 가지고는 그러니까는 중간에 시옷을 하나 더 꺼내답니다. 자, 시옷을 뭐 찾을까요? 네, 세종대왕을 딱 찾아가지고 뭐 한글 얘기 나오면은 딱 덮고 완벽해 라고 해가지고 그 이후에 서재에 전시를 해놓고 나서는 한 번도 펼쳐보는 일이 없다고 합니다. 자, 이 백과사전은 안에 지식을 우리가 가지고 가는 needs가 아니라 전시용의 wants로 사용됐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 고급 시계 IWC라는 시계인데요. 제가 이렇게 특별히 이렇게 약간 스포츠한 걸 찾은 건 뭐냐면요. 이 시계가 광고를 할 때요. 광고 문구가 수심 2000m에서도 방수가 됩니다 라고 광고를 한답니다. 사람이 잠수를 할 수 있는 보편적인 영역이 아무리 깊어봤자 500m 이상 들어가기가 힘들답니다. 그러면은 이 시계 샀어? 나 2000m에서 방수되는지 한번 들어가! 이건 아니겠죠. 그러면 2000m에도 방수가 됩니다. 시계가 잘 맞아요. 이런 소리가 아니라 needs가 아니라 2000m에서 방수가 됩니다. 그건 하나의 우리 시계는 이렇게 고급스러운 시계예요 라는 걸 갖다가 암시해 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시계가 잘 맞아요 needs가 아니라 고급 시계 wants에 해당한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샤넬 이 우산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보질 못했는데 제가 이제 사진을 찾아서 캡처를 해봤습니다. 이게 옛날 거고요. 요즘은 이렇게 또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샤넬 우산은 꽤 잘 팔린답니다. 샤넬 우산을 판매할 때 점원이 이제 당부의 말씀이라는 걸 한답니다. 저희 샤넬 우산은요, 비가 많이 올 때는 절대로 쓰시면 안 돼요. 왜요? 이 고유의 색깔을 유지하기 위해서 방수 처리를 안 했답니다. 자, 우산이라는 건요, needs가 바로 이제 비 올 때 비를 막아주는 역할이에요. 근데 이 샤넬 우산은 비 올 때 제가 우산이 돼야 됩니다. 그죠? 자, 이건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우산의 needs의 기능에 의해서 구입하는 것이 아니라 샤넬을 가질 수 있다. 나 이런 샤넬 갖다 드는 사람이야 라는 하나의 어떤 상징성을 나타내주는 wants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몽블랑 만년필 굉장히 비싼 필기구입니다. 비싼 필기구인데요. 이 만년필이 거의 한 100만 원이 넘고요. 볼펜만 해도 50만 원이 넘더라고요. 굉장히 비싼 필기구인데요. 요즘에 우리나라에서도 필기구가 굉장히 고급 필기구가 잘 팔리는 거 아십니까? 판매하는 데가 많은 걸 보니까는 그만큼 사는 사람이 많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자기가 쓰기 위해서 100만 원, 50만 원짜리 필기구를 산다? 이거는 거의 이제 드문 일이거든요. 보통은요, 이게 이제 잘 팔리는 용도는요, 바로 선물용입니다. 선물은요, 딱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 돈 주고 사기에는 좀 그렇지만 남이 주면 너무 좋은 거, 이런 걸 갖다가 품목으로 정하면은 굉장히 이게 이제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이 몽블랑 만년필인데요. 이 니즈는요, 필기예요. 근데 저 아시는 이제 분이 이 몽블랑 볼펜을 외국 왔다 갔다 하시는 분한테 그냥 선물을 받으셨답니다. 그래서 되게 이쁘고 좋은 귀한 거니까는 아주 이제 아껴서 이제 필기할 때마다 쓰셨답니다. 근데 이 좋은 비싼 필기구가 볼펜이 쓸 때마다 똥을 그렇게 많이 싸더래요. 그래서 이게 가짜가 아닌가? 이 비싼 볼펜 이게 뭐야? 해가지고 백화점을 갈 일이 있어서 몽블랑 매장에 가서 한번 물어봤답니다. 제가 몽블랑 볼펜이 있는데 이 아이가 굉장히 똥을 잘 싸요. 이게 혹시 가짜가 아닐까요? 했더니 그 점원이 이렇게 바라보다가 저희 몽블랑 똥 많이 싸요 그러시더래요. 그러면은 자, 아시겠죠? 이 필기구의 니즈는 그만큼 가격이 비싸면 필기가 잘 돼야 되거든요. 깨끗하게. 근데 이거는 니즈에 충실한 것이 아니라 wants입니다. 하나의 디자인을 입혀가지고 이런 걸로서 필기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하나의 wants로서 상징물로서 이용되는 케이스고요. 자, 우황청심원. 여러분, 우황청심원 언제 가장 많이 팔릴까요? 그러면은 수능 때요. 그래요. 여러분, 수능 때 우황청심원 드십니까? 한 알 먹잖아요. 먹어도. 그리고 전 국민이 수험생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매가 제한적인 거고, 자, 이 우황청심의 용도는요, 나이 드신 어른들이 계절이 바뀔 때 뇌졸중의 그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항상 비상약으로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 케이스거든요. 그러면 이제 언제 많이 팔릴까요? 환절기요. 계절이 바뀔 때요. 얘기하는데 아닙니다. 월별로 얘기하자면요, 5월달이 가장 많이 팔린답니다. 자, 이해가 되십니까? 그죠? 5월달에 어버이날 이럴 때가 가족 선물하잖아요. 그때 할머니 하면서 딸랑 하나를 선물하진 않을 거라는 거죠. 이렇게 박스박스 해가지고 뭉텅이로 해서 예쁘게 포장해서 선물의 용도로 팔리기 때문에 사실 고유의 니즈에 의해서 판매가 매출이 높은 것이 아니라 바로 want, 선물의 기쁨을 주고자 하는 용도로서 5월달에 매출이 가장 높은 품목이랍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예요. 다이아몬드 니즈 있을까요? 이 다이아몬드는요, 이 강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 다이아몬드의 니즈는 유리 같은 걸 이렇게 절삭할 때 많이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그런 생각이 아니라 다이아몬드 반지, 뭐 다이아몬드 귀걸이 이런 식으로 생각하죠. 근데 여기 보시면 잡지 같은 거 보시면 아마 De Beers라고 이렇게 많이 보실 거예요. 이 De Beers는요, 이러한 반지를 팔고 뭐 귀걸이를 팔고 이런 회사가 아니라 원석을 다루는 회사입니다. 다이아몬드 원석을 공급하는 회사인데요. 사실 다이아몬드는요, 전문가가 아닌 이상 그 반짝임을 갖다가 구분하지 못합니다. 저는 오히려 이렇게 보면은 크리스탈이 더 반짝거리더라고요. 근데 다이아몬드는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래가지고 실질적으로 수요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답니다. 자, 근데 이게 그만큼 또 팔리리 하려면 수요를 일으켜야 되잖아요. Wants를 일으켜야 되겠죠. 그래서 이 드비어스사가 여러 가지 전략을 씁니다. 자, 2차 대전 이전에는 거의 수요가 없었는데 2차 대전 이후부터 바로 이제 쫙 마케팅 전략을 쓰기 시작합니다. Diamond is forever. My love is forever. Like diamond. 그죠? 나의 사랑은 다이아몬드처럼 영원할 거야 하면서 청혼의 선물로서 이 다이아몬드를 갖다가 마케팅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이제 여자분들은 속물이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청혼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요가 팍 일어나겠죠. 그래서 마케팅 전략에 의해서 바로 우리가 이렇게 낚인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사실 다이아몬드 반지는요, 굉장히 비싸지만은 니즈는 전혀 없어요. 우리가 뭐 집에서 유리 하나 축 이거는 아닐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것도 이제 마케팅에 의해서 전략에 의해서 이렇게 수요가 일어난 케이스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렇듯이 우리가 이제 needs, wants로 나눠지는데요. 사실 needs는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근데 wants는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더 많은 다양성을 가지고 나올 수가 있거든요. 굉장히 창의적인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needs와 wants를 통해 가지고 수요를 일으키는 거, 그죠? 이제는 사람들이 공급을 하는 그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수요를 계속 일으켜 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공급을 해줘야 되는 그런 케이스를 가기 때문에 바로 수요를 창출하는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욕구를 우리가 해석하시면 될 것입니다.